골드 친구들은 봐도 못 보고 못 봐도 보고 그런 친구들이 있지. 충분히 못 볼 확률이 있다. 지금도 못 보고 못 볼 수도 있어. 와, 큰일났다. 와, 무조건 날 칠라 그런다. 저만 걸었어. 좋아. 자, 일단 궁 써주고. 좋아. 자, 몸빵. 오케이. 직스 개굿. Very nice예요. 하나 땡겼고 막타! 막타 까비. 잔나 때려주고 막 잔나 잔나 때려주고. 아! 아! 캔슬됐어! 아! 아! 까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면서 마무리 지어주고. 좋아. 자, 전기 데미지. 자, 마무리 짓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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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이고 아이고, 궁극기 시즌이 놓쳤네요. 까비까비. 이 차 타워 밀어주죠. 침착하게 물약 하나 먹어주고 점멸이 있다고 생각하고 가야 돼요. 자, 궁극기 쓰면서 스페 마무리해주고. 자, 괴물. 자, 괴물부터 잡고. 자, 그 다음에 자, 럼블의 궁을 살포시 피해주면서 평타를 쳐주면서 초가스를 마무리해주고 잭스를 생가사의 기로에서 생명으로 인도를 해줍니다. 오케이, 잭스랑 자, 경기하는데 난입합니다. 궁극기로. 자, 이에는 이, 눈에는 눈. 하지만 적들의 이가 훨씬 날카롭고 적들의 눈이 훨씬 잘 보입니다. 가면 안 됩니다. 자, 덫으로 응원해주고 Q로 오케이 화답해주고 R로 이 친구 마무리합니다. 좋았어. 이렇게 살모사처럼 케이틀린은 궁극기 타이밍을 잘 보셔야 돼요. 어, 살짝 때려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자, 여기서 럭, 럭스 때려주면서 여기서 Q 쓰면서 궁극기로 마무리해주고. 자, 뒤로 빠져주고. 오케이, 타워 밀어주면서 자, 골드카드 빠졌을 때 와일드카드 피해주면서 라인 밀어주고. 자, 여기서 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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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여기서 평타 Q로 마무리. 오기 전에 마무리되죠. 이런 식으로 타이밍 계산해서 마무리해줍니다. 좋아. 자, Q, Q 넣어주고. 자, 궁극기 맞았지만 궁극기 맞았지만 이만 안 맞으면 되죠. 죽어라 하지만 어, 진짜 당하네요. 역시 언행일치 지렸습니다. 자, 징크스한테 일 대일 하자고 일 대일 하자고 집 앞까지 찾아가 봅니다.
오케이. 자, 너도 가라. 같이 가라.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하! 오케이! 아싸! 아하하, 시원해. 좋았어. 우물 마사지 한번 받고. 좋습니다. 좋아, 좋아. 승리를 거둡니다. 좋아. 게이득, 좋아. 피해주고. 좋습니다. 자, 말, 말자, 말자인가? 저기 마오카이 오고 있죠. 좋습니다. 얘를 공격할게요. 아, Q가 없다. 얘를 잡아야겠다. 오, 대박이다. 평타! 좋아. 살은 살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자, 피를 보고 힐을 써주세요. 야, 이번에 트페가 안 왔으면은 다 못 잡았겠다. 트페 진짜 잘 왔다. 자, Q를 아끼겠습니다. 막타 먹어야 되니까. 오케이. 야, 알리까지. 자, 리신부터 힐 써주고. 여기서 딜을 몰아서 마무리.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에 딱, 어, 알리스타가 예상 못한 타이밍에 딜을 몰아가지고 마무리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하! 화화화! 좋아. 아주 잘했어. 최고야, 말파이트. 하하! 야라 빠생! 좋아. 막탄 역시 해물로 파전이지. 파! 차! 하! 하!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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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Initiating 빠생! 좋아! 일만 카지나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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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좋았어! 좋아! 나나 희생해서 모두가! 모두가 행복하다면 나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우리 팀원들께 사랑을 전하는 방식입니다. 정말 우리 팀 계속 나아가라. 우리 팀 만세! 오케이, 여기서 따라가서 마무리 지어주고, 여기서 Q 한번 맞춰주고, 리신 머리통에 정수리다 바로 몰락하면서 쪽 빨아주고, 좋았어. Q 맞춰, Q 맞춰주고, 여기서 Q! 못 맞추면 잠깐 뒤로 빠진 팀 더블유 맞춰주고 여기서 비전이도 좋았어. 상대편 써렌! 따다다다다! 좋아! 해물파전의 놀라운 연속기가 만들어진 적의 써렌 연속기 좋아! 자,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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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 갖지 마. 어, 궁 쓴다 궁 쓴다. 여기서 이거 땡겨오고 여기서 깡통 뛰면서 궁극기로 막 그냥 딜러. 왜 썼지? 어, 좋았어. 적들에게 무서움을 주려는 의미지. 적들은 매우, 오, 말파이트 대박이에요. 말파이트 궁극기 말파이트가 아니고 맞박이에요. <laughs> 세상에 저런 의미 없는 궁극기를 쓰다니. 말파이트 굉장히 민망할 것 같습니다. 팀원들의 말파이트에 대한 신뢰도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저희들의 승률이 올라감을 의미하죠. 좋아 좋아. 천백육십이 원. 어, 이거 이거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집에 갔다 와. 이거 좀 이따 바론이기 때문에 집에 지금 갔다 와야 돼. 아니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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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지. 아이고 아이고 큰일났네. 하지만 타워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길 수도 있어. 야, 와일드카드 좋았다. 어, 뭐 너는 와일드카드. 우리 팀의 히든카. 아이고 앞발키리 앞발키리. 아이고 이런 세상에 앞발키리는 언제나 안 돼. 속박. 와, 뭐야 이거 반전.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잡지. 와, 자신이 있다는 거지. 그리고 믿는다는 거 대박입니다. 처음에 우리가 이니시 걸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설계였네요. 이렇게 되면 하늘에서 정말 편안하게 숨 쉬면서 관중, 관중의 입장으로서 정말 좋은 구경했는데요. 한편의 영화를 보는 듯 했습니다. 네, 테론이에요. 근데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오, 잘 참았다. 어! 아, 궁극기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자, 마무리 짓고. 자, 좋습니다. 대박이에요. 아, 스페, 스페. 스페가 마무리 하겠죠. 대박 나이스 빠생. 자, 이거 미드, 미드 밀어주자. 바로 먹어도 되고. 잠깐 빠져주고. 아, 솔라리 좋았다. 자, 집에 갑니다. 텔, 텔이 있기 때문에 텔로 다시 오면 돼요. 야, 진짜 쓰레쉬의 솔라리가 너무 좋았네요. 자, 가면서 라인도 밀어주고. 자, 적팀 이거 실수하는 거죠. 적팀 굉장한 실수입니다. 마무리 다 지어주고. 자, 궁극기 지렸죠. 더블 써주면서, 다시 더블 써주면서, 오케이, 이동하고. 자, 여기서 영웅 끌어주면서 Q로 마무리. 좋아. 대박이에요. 일사 궁극기. 자, 여기에 자, 자, 이거. 와! 와! 놔줬다. 오케이. 저 같은 경우 매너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개피인 유저 잡지 않습니다. 풀피인 친구들만 잡습니다. 좋아.
자, 다들 오고 있죠, 지금. 여기서, 아, 큰일인데. 어, 설마 이거, 이거 아직 아니야. 아직 섣부른 판단하지 마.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섣부른 판단하지 마, 아직. 아직 일러. 아, 케이튼 잘리면 안 되는데. 아직 일러. 아, 제발, 제발, 제발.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질 수 있겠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전멸, 전멸, 전멸. 아, 뭐야. 두 명 남았어. 한 명도 못 잡았어. 아, 이거. 아, 이런 세상에. 아, 찬우씨. 아, 지금 리액션 못해요. 죄송해요. 지금 리액션 하면 진짜 바보 같은, 바보 같은 비제이라. 아, 안 끝난다, 안 끝난다. 안 끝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와, 오늘은 이거 미니언들을 제가 미니언랑, 미니언이랑 안, 안 하겠습니다. 이 판의 주인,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주인공은 미니언 여러분들이에요. 와, 이 판의 주인공, 주인공은 여러분들입니다. 좋아, 좋아. 다 집으로 돌아가고 있고. 나 나왔다. 가자. 빨리 가자. 야! <laughs> 우리 편의 주인공! 아, 특패 nice! Very good! 좋아, 이거지! 특패! 좋았어, 이 녀석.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아, 여기를 이해한 게 아니야. 내가 이해한 부분 따로 있어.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인생은 지금이야. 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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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어. 여기를 이해했지. 아모르 파티. 오케이. 아모르 파티. 오케이.